일단 Chrome 브라우저를 설치합니다. 그 다음에 Visual Studio Code를 설치합니다. 네, 이러면 기본적으로 어, 프로그램 실행할 수 있는 음, 다음으로 어, Windows Subsystem for Linux를 설치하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어, 다음 링크를 보시면 음, 윈도우즈의 어, 리눅스를 설치할 수 있는 시스템을 활성화시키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이대로 따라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색 버튼을 누르고 PowerShell을 검색하면 이 검색되는데 우클릭을 하시고요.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하시면 이 PowerShell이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이 되고요. 여기에 아까 여기에 나와 있던 이 코드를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면 여기에 이제 subsystem이 설치되게 됩니다. 이러면 리눅스를 사용할 수 있는 기본적인 어, 상태가 되는 거고요. PowerShell로 이 리눅스 서브 윈도우의 subsystem, 리눅스를 위한 subsystem을 설치한 후에 재시작을 했습니다. 재시작한 상태에서 어, 리눅스의 배포판을 원하는 배포판을 설치하게 되는데요. 그 아까 보셨던 링크를 다시 열면 보시면 두 번째 단계입니다. 그래서 배포판을 선택하게 돼, 어, 어, 배포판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 가서 음, Distribution을 치다 보면 여기 보시는 윈도우에서 리눅스 설치하기 앱 다운로드 링크를 누르시면 어, 윈도우즈에서 리눅스 실행하기 배포판을 설치하고 하위 시스템에 실행할 수 있게 되는데요. 어, 저는 가장 어, 초심자가 많이 사용하는 Ubuntu 이미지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료고요. 네, 이러면 Ubuntu 설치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걸 바로 실행하거나 윈도우 버튼을 보시면 여기 최근에 추가한 앱에 또는 이 알파벳 U에 가시면 Ubuntu가 설치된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해당 아이콘을 클릭해서 실행하시면 Ubuntu의 시스템을 어, 이 윈도우에다가 설치하게 됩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어, 실행을 해서 install이 끝나면 어, 새로운 유닉스 user name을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어, 여기에 원하시는 이름을 user 아이디, 기본적으로 사용하시는 user 아이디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저는 어, 어, user라는 이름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원하는 패스워드를 입력합니다. 네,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 이름에 해당하는 user라는 이름에 해당하는 어, root 계정이 생성되고요. 이 root라는 건 윈도우의 관리자 권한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네, 이, 이 상태가 되면 음, 윈도우의 서브 시스템으로 리눅스 설치가 되었고요. 어, 윈도우를 통해서 리눅스 관련된 개발 어, 응용 프로그램이나 실행 파일들을 설치하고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처음 설치하시고 sudo apt install git 해주셔야 프로그램이 git이 추가가 됩니다.